셋.
아우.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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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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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스톱 브레이크.
야, 잘못 걸렸다 이거. 제 차가 고리가 없어가지고 못 걸고 있는 상황인데. 안녕하세요, 돌현종입니다. 원래는 이 차를 타고 가려던 곳이 있었는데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컨텐츠를 아쉽게도 급하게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어요. 그 카센터로 가서 모쪼록 꼭 고쳐줬으면 좋겠네요. 아, 네, 미안해 차야. 내가 잘할게. 미안해. 원래 오늘 출발하려 했던 일정은 전부 캔슬이고 하루만 다시 생각해와서 어디로 갈지 좀 정해보고 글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라는 거 정말 만만치 않네요. 이제 가볼 곳은요, 남자들의 꿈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곳입니다. 어린아이의 꿈이 자라나는 곳은 아니고 저 또래 <laughs> 약간 좀 더 나이 지극히 먹으신 분들이 꿈이 자라나는 곳입니다. 그 꿈을 종합한 그곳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컴퓨터 수리점이랑 같이 돼 있어가지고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하시나? 오래? 오, 대박. 아, 오늘은 사장님이 안 계셔서 그냥 혼자 둘러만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구경만 하는 걸로. 원래는 조금 관심 있는 거는 좀 구매도 하려고 그랬는데 아쉽게도 구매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오늘은 이제 둘러만 보는 걸로. <laughs> 여기는 이제 사장님께서 직접 일본을 가셔서 재밌는 아이템이나 희귀한 제품들을 직접 사서 가지고 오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그래서 그런지 일반적인 시장에서 절대 구할 수 없는 제품들이 많이 보인다는 거. 그래서 제가 찾은 이유죠. 이제 먼저 보여드릴 재밌는 곳은 이제 프라모델 칸이죠. 네, 프라모델이 뭐냐면 이제 플라스틱으로 만든 모형들, 제가 직접 조립해야 되는 모형들을 보시면은 최신 프라모델들도 이렇게 있지만 한정판이죠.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식으로 건프라 엑스포, 건프라 엑스포에서만 살 수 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런 제품을 일본으로 건너가셔서 직접 사오시는 것 같으세요. 대표적으로 이런 식으로 프라모델들을 만들어서 전시를 해놓으셨는데, 보시면은 이런 한정판 건담들도 아끼지 않고 만드셔서 전시를 해놓으셨네요. 원래 보통 파실 법한데, 와, 은하철도 999. 현직 업계에 있던 저도 이런 제품이 있는지 몰랐어요. 엄청 오래돼 보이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게 큰일 났네.
일본 제품인데 한국말 폰트로 적혀서 파는 제품은 최소 10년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제품이고, 이제는 구하기 쉽지는 않다. 그리고 프라모델이 일본에서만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한국에서도 제품을 만드는데, 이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한국 프라모델을 팝니다. 이야, 여기도 꽤 잔뼈가 굵은 기업이거든요. 보시면은 야, 이거 엄청 오래돼 보이는데 또 그렇지는 않네요. 2010년이네. 이런 식으로 자동차만 조립하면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데칼이 들어가 있는 프라모델. 와, 이게 뭐야? 어렸을 때 아이들에게 이과의 꿈을 심어주는, 나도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만들었으면은 이과로 진학했을 텐데. 사장님께서 트랜스포머 팬이신가봐요. 로봇 쪽 피규어들이 되게 많이 보이는데, 그 로봇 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트랜스포머를 참을 수 없거든요. 아시는 분은 아실 수 있겠지만 장난감에 스토리를 입혀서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영화로 옮긴 거죠. 광고에서 많이 봤죠. 손오공. 이 지아이조도 장난감이 원작이고 장난감을 통해서 영화가 됐는데, 영화가 된 거를 또 이렇게 장난감으로 만든 지아이조라는 영화에서 이병헌이 스톰 섀도우로 나오게 되죠. 되게 특이한 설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일본 사원에서 영어 쓰는 한국인으로 나오는, 되게 특이한 그런 캐릭터였죠. 영화 피규어 하니까 이제 생각이 나는 건데, 이 핫토이사라는 곳에서 이 영화 피규어를 만들게 되는데요. 퀄리티가 말도 안 되게 좋은 걸로 유명하거든요. 아이언맨이 되게 재밌는 게 1부터 85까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마크 40이죠. 본 적이 없으시다고요? 왜냐면은 이 로봇은 하우스 파티 프로토콜이라 그래서 1부터 42까지 다 날라오죠. 거기서 마지막에 새 출발 프로토콜로 함께 폭죽이 되면 산화하는 나중에 폭죽 역할로 쓰이는 그런 로봇입니다. 마블이 이제 그 영화로 엄청 잘 나갔을 때 한때 영화계의 판도를 바꿔놨었잖아요. 마블이 잘 나갈 때는 이 피규어들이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이 붙었다는 거. 지금은 이제 죽을 쓰고 있지만 영화 산업과 피규어 산업은 서로 상부상조한다고 망하면 또 같이 망합니다. 마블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핫토이 피규어계도 찾는 사람이 팍 줄으면서 컬렉터 분들의 이제 많은 피눈물을 흘리게 했던 그런 제품들이 이제 이 핫토이 피규어였는데, 저 같은 경우도 블랙팬서 피규어를 가지고 있었었는데 그거를 중고로 팔았는데 제일 비쌀 때 사서 싸게 파는 그런 화려한 자축 퍼포먼스와 함께 다시는 이쪽 업계는 쳐다도 안 보게 됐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크로우즈 제로라는 영화가 학생 때 남자들의 피를 끓게 했던 영화인데, 이 친구는 크로우즈 제로 2라는 영화에도 나오고 원작인 크로우즈라는 만화책에서도 나옵니다. 호센학원의 비토 타치야. 형이 칼 찔려서 죽어서 좀 슬픈 사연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나름 그 학원에 짱이라는 사실. 하지만 비중은 많지는 않아요. 큰일 났는데 오늘 여기서 시간 다 쓸 것 같은데. 아까 크로우즈와는 반대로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곳이죠. 미소녀 피규어들이 있네요. 근데 누님들이 좀 많네요. 예.
와, 말도 안 돼. 굿스마일 컴퍼니사의 넨도로이드라는 작품이거든요. 만화 캐릭터를 이렇게 조그맣게 2등신 캐릭터로 만들어서 파는 제품인데, 좀 놀라운 게 이제 98번이라는 넘버링이 달려있는데 제품 하나당 번호가 하나씩 올라가요. 현재까지 지금 제품이 2000번이 넘는데 이 98번이면 진짜 오래된 거거든요. 되게 희소성이 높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름이 뭐야? 우사미미? 어? 생각보다 싸네? 아유, 안에 쪽 제품은 좀 보기가 힘들구만. 와, 한별이. 저 한참 어렸을 때 진짜 히트했던 개구리 중사 케로로 피규어도 2005년 거인 것 같아요. 누나 오랜만이야. 다양한 종의 피규어들이 엄청 많네요. 이게 후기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일본은 웬만한 피규어 샵보다 제품이 더 다양하고 많다는 거. 와, 수집도 정말 열심히 하셨네. 역시 떼샷이 진리다. 모아놓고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네. 역시 장난감 좋아하는 사람들은 모으는 걸 멈출 수가 없는 이유가 역시 여기 이런 데 있네요. 간만에 동심에 빠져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역시 남자는 합의업계다. 바라만 봐도 이렇게 행복한데. 네, 이제 가볼 곳은요, 저 어렸을 때부터 자주 가던 곳이고요. 정을 사고 정을 파는 따뜻한 마음이 오고 가는 곳, 그 길음시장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60년대 시장이고요. 쫙 한번 현대화 사업하면서 되게 좋아졌어요. 예전에 초등학생 때 옷은 제가 여기서 다 사 입었거든요. 최신 유행하는 옷들은 여기 다 있습니다. 아, 매대가 많이 빠졌네. 어머님들 옷이구나 다. <laughs> 이게 시장 감성이지. 문방구 아직 있네 여기. 그렇지. 이런 정체를 알 수 없는 제품들이 있어줘야 시장 문방구지. 물가가 무섭긴 무섭다. 100원짜리가 500원까지 올라왔네. 문방구가 이제 아이디어 제품들이 엄청 많잖아요. 영감이 필요할 때 제품들 보고 있으면 참신함이 뿜뿜 샘솟죠. 아, 이거 후후 부는 걸 공기 반 소리 반이라고 하는구나. 아이들의 보물창고답다. 일본에서 물 건너온 것도 파는구나. 카와이. 길음시장이 무엇보다도 유명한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 길음 순대마을촌인데 워낙 역사가 오래되고 주서 깊은 곳이기 때문에 방송도 많이 타는 곳이거든요. 겸사겸사 길음시장 온 김에 여기서 국밥 한 그릇 하고 싶어갖고 오게 됐고요. 시장 숟가락 감성. 이런 식으로 이제 로컬 느낌이 물씬 나는 시장의 순대국밥집이고요. 순대국밥을 소개해드리면, 네, 여기는 이제 특이하게 순대국이지만 정확히는 순대국밥입니다. 안에 제가 말도 않은 밥이 이렇게 말아져서 나와요. 그래서 이제 토렴이 제대로 돼가지고 고기도 많이 주셨고, 적게 해달라고 했는데도 이 정도는 거 보면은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연예인분들도 많이 찾는 그런 맛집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파란 쪽 이렇게 기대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먹는 거죠. 삶의 고단함을 느끼면서.
웬만한 순댓국 로컬 맛집을 많이 가봤는데 여기 익숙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결국 이 집을 다시 찾게 되더라고요. 평소에 먹었을 땐 몰랐는데 맛있는 순댓국집이라고 해서 가봤었는데 거기 가서 결국 다시 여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만큼 여기가 가까우니까 고마움을 모르는 이제 그런 곳이니까. 원래 순댓국밥에 밥이 들어가면은 국물이 되게 되직해져가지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항상 전 따로 국밥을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여기만큼은 국 안에 밥이 들어가도 저는 허용이 되는 그런 곳이에요. 식사 완료. 잘 먹었습니다. 정말 유명한 떡볶이 집인데 여기 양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메, 양 봐. 꽉 채울 정도로 양을 담아주셨는데 이게 시장의 정이다. 유명한 떡볶이집이 집 근처에 있다는 건 굉장히 큰 행복인 것 같고 3,000원의 행복과 함께 마무리 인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봐.
서울운동장이야.
이게 저희 집에서 제일 큰 접시거든요.
제일 크면 뭘 제일 커. 그 정도가 적당할 것 같으니까 거기다 넣으라 한 거지.
우리 집에서 가장 적당한 접시거든요.
그런데
이 접시에 이 떡볶이를 한번 담아볼게요. 횟집 차릴 걸 그랬나? 나 너무 잘 사는데? 3,000원에 마법! 우와! 야, 이게 요즘 3,000원인 게 진짜 믿겨지가 않죠?
먹어야지.
맛있는데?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가지고 뭐 미쳤다고 3,000원이라 300원이라도 맛없으면 사가겠어?
계속 먹게 되네. 찐유바!